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보은읍 외곽에 있는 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선에서 약 팔백오십 미터 정도 들어왔고요. 이 차선에서 들어오면 마을이 이제 시작됩니다. 그리고 아스팔트 포장도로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서부터 한 오십 미터 더 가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시멘트 포장도로가 되겠습니다. 예. 지금 저쪽에 이제 컨테이너가 보이는, 음, 밭이 되겠고요. 생산관리지역으로 천백구십이 제곱미터 삼백육십일 평입니다. 예, 마을하고 또 약간 떨어져 있는 느낌이 들어서 또 좋고요. 이런 곳은 이제 주택 짓기 딱 좋고요. 삼백육십일 평이라 또 농막 갖다 놓고 주말 농장 하기에도 좋습니다. 현재 이렇게 농막과 전기, 일반용 전기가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또랑이 있고요.
호랑이가 이렇게.
그래서 뭐 정화조나 하수구 빼기가 아주 좋습니다. 컨테이너 있고 전기 들어와 있고, 지금 보여드리는 여기서부터 입구가 되겠습니다.
야, 이 풀을 좀 안 깎아서 그죠?
예, 지금 예, 주인분께서 좀 멀리 계셔서 관리가 안 되고 있는데 여기 위치는 아주 좋습니다.
아.
예, 보은 시내에서 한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보은 아이씨에서 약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예, 마을이 있지만 마을하고 또 약간 떨어져 있어서 그것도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뒤쪽으로는 이렇게, 예, 낮은 산이라고 봐도 되겠죠?
예, 그렇죠.
야산이, 예, 그렇게 야산이 있고 이렇게 저 건너편으로 마을이 보입니다.
야산이죠, 야산. 예.
예, 아주, 예, 전원주택 한 채가 또 옆에 있고, 예, 그렇죠.
그리고 이 뒤쪽으로는 또 전원주택 또 단지가, 예, 단지가 있고 뒤쪽으로, 그죠?
예.
아, 저는 전원주택지로서 아주 추천해 드립니다.
야. 근데 지금 여기가 약간 이거보다 좀 낮죠.
아, 그렇죠.
그래서, 어, 복토를 조금 해서 주택을 짓는 건, 예.
예, 흙을 좀 채우면 정말 멋진, 예, 발.
복토를 좀 해서 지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예, 뭐 주변이 여기는 진짜 마을, 이렇게 한적한 시골 마을입니다.
저 안에 들어가서 좀 보여드릴래도 풀이 너무 우거져서 들어가기가 좀 뭐해서, 그죠?
지금은 풀이 많아서. 예. 그리고 이제 항공 촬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주변을 또. 컨테이너도 깨끗해 보이는데요.
예, 뭐 이건 뭐 컨테이너는 깨끗해요.
예, 아주.
예.
네, 아주 깨끗해 보입니다.
이웃, 이웃집과의 경계죠, 그죠? 여기 바로 전원주택하고의 경계가 있죠, 그죠?
그렇죠, 여기가. 네, 네, 그러네요.
예.
그리고 향은 이쪽으로 본다면 서향이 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요.
네.
예. 사양이 되겠고. 아, 풀을 일단 제거를 해야 좋을 것 같은데 풀을 안 해서.
일단 위치는 아주 좋은 곳에 있고요. 또 시내에서도 십 분 거리로 가깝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네. 마을에 있지만 또 약간 또 떨어져 있는 것도 좋습니다. 보은읍 외곽에 있는 생산관리지역 밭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